갑자기 시장이 왜 이럴까요? 정말 잘 나가던 기술주들이 순식간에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오늘 이 글로벌 기술주 매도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다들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지난 한 해 동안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바로 그 에이아이? 혹시 이 버블이 드디어 터진 걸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시작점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사건 현장입니다. 십일월 사 일, 미국 시장이 온통 파랗게 물들었죠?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무려 이 퍼센트나 빠지면서 전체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모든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 단서를 따라가 볼 건데요. 먼저 폭락의 진원지가 어딘지 살피고요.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포착된 아주 의심스러운 정황을 추적해 볼 겁니다. 그 다음엔 엇갈리는 주장들 속에서 진짜 데이터는 뭘 말하는지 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그 방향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하죠. 이번 하락의 진원지로 지목되는 곳, 바로 에이아이 주식 시장입니다. 마치 도미노의 첫 조각이 여기서 쓰러진 것과 같았어요.
첫 번째 용의선상에 오른 건 바로 에이아이 섹터의 고평가 논란입니다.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실제로 돈은 언제 버냐, 이런 우려들이 시장에 쫙 퍼져 있었죠. 아니, 근데 놀라운 점은요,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마저 주가가 폭락했다는 거예요. 이건 시장의 불안 심리가 이성적인 판단을 완전히 압도해버렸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런 현상의 배경에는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딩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간단히 말해서 돈의 가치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주식이든 금이든 비트코인이든 일단 자산을 사모으는 흐름을 말하는 거거든요. 바로 그 뜨거웠던 시장의 열기가 식고 있다는 신호가 나타난 셈이죠.
자, 이제 무대를 미국에서 한국으로 한번 옮겨와 볼까요? 여기서 훨씬 더 극적이고 미스테리한 증거가 발견됩니다.
아니, 단 하루 만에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코스피 시장에서 팔아치운 금액입니다. 이조 이천억 원. 이 숫자 하나만으로도 시장이 받은 충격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이 가시죠.
이 슬라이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조 이천억 원이라는 이 금액이 이천 년 이후 역대 오 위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과거 일 위부터 사 위까지는 연준 긴축이다, 반도체 고점이다, 뭐다 해서 다 명확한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요? 보시는 것처럼 그냥 물음표예요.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거죠. 미스테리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해석이 딱 두 가지로 팽팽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엄청난 매도세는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 수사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섰습니다.
첫 번째는 좀 무서운 시나리오죠. 바로 셀 코리아. 그러니까 이제 한국 시장은 끝났다는 비관적인 베팅이 시작됐다는 공포의 가설입니다. 반면에 두 번째 가설은 훨씬 긍정적이에요. 최근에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그냥 영리하게 이익을 챙기고 나가는 거다. 시장의 큰 흐름이 바뀐 건 아니라는 거죠.
과연 진실은 뭘까요? 이제부터는 이 표면적인 숫자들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야기를 한번 추적해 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우리가 직접 숨겨진 단서들을 파헤쳐 보면서 저 공포 시나리오가 과연 맞는 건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시장의 기초 체력, 바로 펀더멘탈을 들여다볼 시간이에요.
자, 바로 이 슬라이드가 아주 중요한, 어떻게 보면 반전의 단서입니다. 시장 분위기는 이렇게 싸늘한데 정작 우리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는 오히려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전망치는 시월 초보다 삼 퍼센트나 올랐고 이천이십육 년은 무려 십오 퍼센트나 상향 조정됐습니다. 시장이 망가질 거라는 공포 시나리오와는 완전히 정반대 데이터죠. 다음 단서를 보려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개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피이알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앞으로 벌어들일 돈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얼마나 저렴한지를 보여주는 지표고요. 낮을수록 매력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결정적인 증거죠. 시장의 가격 부담, 즉 valuation 부담이 커진 게 아니라 오히려 완화되고 있다는 사실. 코스피의 피이알이 십이 배에서 십일 점 삼 배로 떨어졌다는 건 다시 말해서요, 시장이 더 비싸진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매력적인 가격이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단서들을 다 모아서 결론을 한번 내려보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명확합니다. 이번 매도세는 셀 코리아의 시작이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debasement trading으로 뜨거워졌던 시장이 잠시 식는 틈을 타서 그동안의 엄청난 상승에 대한 이익을 현금화하려는 아주 영리한 차익 실현이었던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파헤친 미스터리의 가장 유력한 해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단기적인 흔들림은 각오해야 합니다. 둘째, 이 조정을 좋은 기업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봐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소외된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합니다.
이것도 한번 보세요. 정말 재밌죠? 외국인들이 그렇게 팔아치우는 와중에도 이렇게 꾸준히 사들이고 있는 업종들이 있다는 겁니다. 유틸리티는 십 주 연속, 에너지와 보험은 팔 주, 소매 유통은 사 주 연속 순매수 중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현명한 돈은 이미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돌아옵니다. 지금 이 상황, 과연 모두가 두려워하는 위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겐 엄청난 기회가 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단서들을 가지고 여러분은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